그래서 지금 구로구 쪽 아파트를 좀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본 거는 그냥 일반 아파트인데 확실히 40평대 넘어가면은 이제 수요가 없다. 그러니까 특히 전세 수요가 없는 것 같고요. 지금 32평하고 42평대 아파트를 봤는데 거래가 거의 없어요. 지금 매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아까도 보셨지만 20평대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매매는 살아나고 있는 것 같고 전세 수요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특히나 좀 20평대 쪽으로 신경 쓰셔야지 30평대 이상에 가면은 좀 애매하다. 그러니까 추후에 바로 팔기가 좀 어렵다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구로구 같은 경우는 큰 평수에 대한 수요는 거의 없고 한 20평대 쪽으로 좀 집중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좋아. 예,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 돼지저금통입니다. 예, 오늘은 이 서울 중에 이 구로구를 좀 안 본 것 같아요. 구로구. 구로구 쪽 아파트 상황을 좀 보려고 하고요. 구로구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여기 대림, 뭐 구로, 실제로 신도림도 있긴 한데, 요 고척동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신정동이나 양천 쪽에 가깝고, 그리고 개봉동, 뭐 오류동, 천왕동, 뭐 항동 많은데 요 바로 밑에가 또 그 광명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 구로구라는 데가 사실 좀 중간적인 길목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로구 자체가 이제 1호선 쪽, 인천 쪽으로 가는 1호선이 있고, 경부선 쪽 가는 1호선이 있고요. 그 바로 밑에가 이제 그 가산동 디지털 단지가 있고, 그래서 이쪽 구로구 쪽을 좀 아파트를 보려고 하고요. 지금 경매, 금년도 나온 경매 물건을 좀 보면 그렇게 물건이 많지는 않습니다. 물건이 많지는 않고 물건 자체가 싼 것도 많고요. 뭐 비싼 것도 있고 조금 혼조가 돼 있어요, 동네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금액만 딱 봤을 때는 이제 조금 낡은 지역도 있고 개발되는 지역이 좀 섞여 있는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물건들을 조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로구, 천왕, 이펜, 뭐라고 그러죠? 이게 천왕 이펜하우스 5단지 아파트고요. 그냥 옛날 아파트 에서 84제곱미터 32평.
그래서 지금 8.5억에서 유찰, 6.8에서 한 명이 낙찰됐다가 미납을 했어요. 6.8억에서 미납이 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한 7억대에서 지금 낙찰을 받고서 미납을 한 거죠. 가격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미납을 한 거고, 그래서 6.8억 유찰이 돼가지고 5.4억에서 다시 경매가 진행이 됐고요. 그게 그럼 한 6억대 초반 정도에 낙찰이 된 것 같고요. 그러면 천왕 이펜하우스 5단지 32평이고, 여기고 위치 자체는 천왕역이 바로 있네요. 여기 바로 지하철역 바로 있어요. 여기 진짜 가까워요. 가까운데 조금 마음에 걸리는 건 뭐냐면, 요쪽에 지금 차량, 이게 그거잖아요. 그 뭐야, 그 차량 보관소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종점이니까 차량 보관이 되는 지역이 있다 보니까 소음 문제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여기 바로 앞에 7호선 천왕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역세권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아파트가 호가가 8.5억, 6.7억, 6.7억도 있네. 7.3억, 6.7억, 6.7억 있고, 그래서 지금 매매가가 거의 지금 뜸하네요. 좀 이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데이터고요. 매매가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전세가가 뭐 나름 있긴 한데 이제 가격이 천차만별이네 이거. 그래서 가장 최근에 게 이제 3억짜리가 있어요. 3억짜리. 그래서 지금 호가가 6.7억이고 3억이면은 봐보세요. 3억 나누기 6.7은 곱하기 1, 아니지. 3 나누기 6.7은 그럼 무엇이죠? 곱하기 100은 그럼 45% 정도 되네요, 전세가가. 근데 이 호가가 6.7억은 너무 비싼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전세가가 좀 이게 띄엄띄엄한 것 같아요. 가격대가 형성이 좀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데이터가 좀 애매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3억 정도면 전세를 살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3억 정도가 전세면은 한 뭐 5억 정도? 가격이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분이 6억에 받았다 그러면 좀 가격이 애매하죠. 그리고 다음 개봉 푸르지오 32평 9.9억 유찰, 7.9억 유찰, 6.4억이니까 이게 한 7억대 초반, 7.1억 정도 낙찰 받으신 것 같고요. 뭐 나름 새 아파트 같아요. 새 아파트 같아. 새 아파트 같고, 개봉 푸르지오인데 일단 위치 자체가 조금 지하철하고는 조금 거리가 좀 있긴 한데 이제 오류역이 좀 건너편에 있고요. 근데 여기가 다 그거네. 다 좀 옛날 동네 중에 이제 신도시예요. 옛날 동네에 둘러싸여 있는데 이제 새 아파트. 새 아파트고 역까지 가려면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려면 걸어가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새 아파트가 나홀로 있습니다. 예, 있고 호가가 8.5, 9.5, 10억도 있네. 8.5, 8.5가 제일 싸니까. 요런 데이터를 제가 좋아하는데, 요게 매매가가 쭉 가다가 작년, 재작년에부터 거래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 요게 제일 가까운 게 이제 작년 10월달에 8억이 있긴 한데, 요 시점이 한 7억 수준에서는 거래가 활발히 됐네요. 예. 그러니까 요즘 거래가 거의 안 돼. 근데 전세 수요는 계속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세가가 한 4.5억이니까 지금 호가가 얼마입니까? 8.5억까지 있잖아요. 8.5억, 4.5억, 8.5억. 그러면은 4.5 나누기 8.5 곱하기 100은 전세가가 그러면 한 53% 정도 되니까 8.5억? 지금 얼마야? 8.6억이니까 이게 스물스물 이제 8억대가 깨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거래가 거의 안 되고 있어. 그리고 이분이 지금 여기서 7억 초반대 받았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7.2억이다 여기서. 그래서 7.2억 지금 낙찰 받았어. 그럼 전세가가 지금 4.5잖아요. 4.5 나누기 7.5는 한 60% 정도잖아요. 곱하기 1. 전세가 60%인데, 아, 뭐 이렇게, 그러니까 전세가 4.5억하고 이렇게 괴리가 크진 않은 것 같은데, 확실히 여기 좀 마음에 걸리고요. 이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일 UNI 아파트 32평 8.4 유찰, 6.6 유찰, 5.3이니까 한 6억 정도 낙찰 받은 것 같고, 뭐 그냥 뭐 그렇게 옛날 아파트는 아닌 것 같은데 새 아파트도 아니고요. 딱 보고 위치가 이게 보니까 아파트 사이에 이게 뭔가 이 회사 주변에 있는 것 같아요. 회사 주변 아파트가. 이 가산 디지털 단지 쪽이니까 여기 뭔가 이게 아파트 단지 회사 근처에 있고, 여기가 그거죠. 그 전철 차량 보관소 쪽이고, 조금 어떻게 보면은 주변이 나홀로 아파트 좀 느낌이 좀 있긴 한데, 오히려 여기 디지털 단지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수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여기도 무슨 회사 같은데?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매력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산업단지에 있는 아파트, 나름 새 아파트, 그 수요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6.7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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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5억도 있네. 6.5억도 있고요. 6.5억도 있고. 그럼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게 쫙 수요가 있다가 지금 거래가 거의 없어요. 뭐 지금 1층에 5억도 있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지금 거래가 거의 안 되고 있지. 근데 반전이 전세 수요는 계속 있다. 4억 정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5억에 낙찰 매매가 5억이야. 그럼 여기 전세가 4억이다. 그러면은 뭐 1억만 있어도 사는 거잖아요, 집을. 그 수요는 꾸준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얘기한 그 산업 단지 쪽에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리고 지하철역은 여기 가산 디지털 단지가 있네요. 예.
가산 디지털 데가 제일 가깝네. 근데 이제 조금 많이 머네. 여기까지 좀 걸어가기 좀 어려울 것 같고, 건너편에는 이제 광명시가 있고 고요. 그래서 수요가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만약에 6억 정도에 받았다. 그러면 수요가 6억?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6억이면. 근데 이제 좀 조금 이제 데이터가 쌓일 때를 봐야겠지. 그러니까 바닥 찍는 데이터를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전세 수요가 꾸준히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 4억 정도이기 때문에 만약에 6억에 받았다. 그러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세가 4억이야. 나누기 6억은 전세가율이 한 65% 이상이니까 나름 또 안전한 것 같아요. 터무니없이 가격이 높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서 6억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여기 데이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로동 2화 우성 아파트, 이거 30평대 후반 크고요. 8.7억, 유찰 6.9억. 그래서 요거 한 8억 정도의 낙찰 받으셨으면 것 같고, 뭐 옛날 아파트고요. 8억 정도? 그리고 2화 우성 아파트 8.5억 호가가 있고, 지금 거래가 거의 없어요. 지금 의미가 없어. 진짜 거래가 없어. 지금 1년 반 동안 거래가 없네요. 그리고 전세 수요도 뭐 그닥 뭐 이렇게 많지도 않아요. 평수가 넓어서 그런가 봐. 평수가 42평이니까 그닥 수요가 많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게 뭐가 있냐? 이게 무슨 군포 교통 뭐 이게 버스 뭐 회사가 있네요. 그래서 좀 시끄럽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근데 여기서 지하철역 가기엔 조금 먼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대림역 있네. 그러니까 여기가 대림동이네요. 여기가 중국 사람들 좀 사는데 조금 여기가 위치가 좀 애매하긴 애매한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소형 같은 경우는 이제 수요가 있는데 아까 그 대형 있잖아요. 대형 같은 경우는 거의 수요가 없는 것 같고, 근데 소형 같은 경우는 봐볼까? 소형 같은 경우는 뭐 전세 수요는 좀 꽤 꾸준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형 24평이 전세가 한 3억이니까. 그래서 여기는 확실히 요즘에 트렌드가 확실히 평수가 넓은 거는 그렇게 뭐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좀 큰 평수 같은 경우 기다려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분이 7억에 받았다? 만약에 7억에 받고 거래가 없고 전세 수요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요. 물건이. 고척 푸르지오 파크 딱 이름 들어보니까 이렇게 새 아파트는 아니네요. 요것도 평수가 좀 크고요. 지금 13.3억이야. 또 유찰도 10.6, 유찰 8.5, 8.5고 이게 낙찰받아 한 9.5억이라고 칩시다. 한 9.5억 정도 라고 한다고 하면 이것이 지금 호가가 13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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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억이고, 근데 현재 매매가 거의 안 되고 있고 14억 찍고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전세가도 확실히 지금 42평짜리라 지금 수요가 거의 없어요. 그 전세가 6억이잖아. 좀 애매하긴 한데 전세가 6억 정도면은 아까 9억이 얼마라고 했죠? 9.5억이야. 6억. 만약에 6.5 나누기 9.5는 60% 정도인데 애매합니다. 확실히 40평이 넘어가니까 전세 수요도 없고 매매 수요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중요시 여기는 건 전세 수요도 확실히 평수가 넓으면 불리해. 그래서 얘가 수익 24평 같은 경우는 이거 보세요. 고척 푸르지오라고 그래도 이거 봐봐. 24평이잖아요. 이건 전세 수요가 꾸준히 있잖아요. 이거 봐봐. 이게 4억이잖아요. 4억 정도 전세 수요가. 매매는 여기 조금 생기고 있네. 7억 정도, 한 7.5억 정도. 그러면은 여기 4억 정도, 7.5억, 4억. 봐봐. 4억 나누기 7.5는 아니지, 4억 나누기 7.5는 50% 정도인데, 전세수요가 있기 때문에 평수가 작은 거는 매력이 있습니다. 근데 평수가 큰 거는 솔직히 좀 매력이 없네요. 예. 그래서 지금 구로구 쪽 아파트를 좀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본 거는 그냥 일반 아파트인데 확실히 40평대 넘어가면은 이제 수요가 없다. 그러니까 특히 전세 수요가 없는 것 같고요. 지금 32평하고 42평대 아파트를 봤는데 거래가 거의 없어요. 지금 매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아까도 보셨지만 20평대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매매는 살아나고 있는 것 같고 전세 수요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특히나 좀 20평대 쪽으로 신경을 쓰셔야지 30평대 이상에 가면은 좀 애매하다. 그러니까 추후에 바로 팔기가 좀 어렵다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구로구 같은 경우는 큰 평수에 대한 수요는 거의 없고 한 20평대 쪽으로 좀 집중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